초등학교 삼 학년 미선이는 곱셈이 어려워요. 초등학교 육 학년 지혜는 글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중학교 일 학년 경태는 친구들과 어울리기 어려워요. 모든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기초학력 책임지도 강화를 위해 경기도교육청과 경기도교육청 기초학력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 기초학력은 학교 교육과정을 통하여 갖추어야 하는 최소한의 성취 기준을 충족하는 학력으로, 기초학력이 부족한 학생은 학습에 대한 흥미가 낮아지게 되고 선생님, 친구들과의 관계 형성에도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학생의 성장과 자아실현을 돕기 위해 기초학력은 꼭 보장되어야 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보장하기 위해 촘촘하고 체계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수업 내, 학교 안, 학교 밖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다중학습 안전망, 기초학력 보장 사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학교 맞춤 선택제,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학생을 전문적으로 진단하고 지원하는 지역 기초학습 지원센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 맞춤형 지원을 실현하는 경기도교육청 기초학력지원센터를 통해 경기 기초학력 보장을 더욱 강화합니다. 첫째, 경기 기초학력 보장 정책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경기교육가족과 함께 고민합니다. 둘째, 빈틈없는 지원을 위한 학습지원 컨설팅단을 운영합니다. 학습지원 컨설팅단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가 교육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의 학교에 직접 찾아가 전문적이고 다양한 관점의 지원을 제공합니다. 셋째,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시는 선생님을 지원합니다. 전문가 연수 과정을 통해 기초학력 전문가로 성장한 선생님은 학교 안팎에서 우리 아이들을 더욱 성장시켜 주십니다. 넷째, 학부모님과 함께합니다. 기초학력 보장에 대한 공감, 가정과의 협력을 위해 학부모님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하고 의미 있는 연수를 진행합니다. 다섯째, 경기 기초학력 보장 정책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학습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경기도교육청 기초학력 정책의 성과를 면밀히 분석하고 검증합니다. 모든 학생이 배움을 이어갈 수 있도록, 모든 학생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균형 있는 성장, 경기 기초학력 보장을 위해 경기도교육청과 경기도교육청 기초학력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